읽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네, 삼십칠 장 일 절과 이 절 우리 같이 어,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영어? 자, 읽습니다. 시작.
What에 집중하지 않고 Why에 집중하는 인생.
네, what에 집중하지 않고 Why에 집중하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책에 소개된 두 리더의 이야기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리더 A랑 리더 B가 나와요. 리더 A는 절망의 시기에 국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립니다. 그는 분명한 비전과 불같은 열정으로 온 국민이 불가능한 일에 도전하게 만들었어요. 말 그대로 세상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최초의 컴퓨터와 제트기를 탄생시킨 산업 및 과학 혁명을 일으켰고 인류의 우주 탐사를 개척했고 핵 에너지의 신비를 풀었습니다. 근대 세상의 거의 모든 측면이 어떤 식으로든 이 사람의 영향을 받은 거죠. 그가 겨우 오십육 세 때 세상을 떠났을 때 온 세상에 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어느 뭐로 봐도 리더 A는 세상을 변화시켰어요. 자, 그리고 리더 B가 있어요. 리더 B는 이 리더 A랑 동시대를 살았습니다. 같은 시대에 살았어요. 사실 리더 A보다 불과 이십일 일 먼저 세상을 떠난 사람이 리더 B였어요. 근데 이 삶은, 이 사람의 삶은 전혀 딴판이었습니다. 그가 일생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한 시기는 기껏해야 백 명 남짓이 다니는 학교를 운영한 시기, 요 시기밖에 없었어요. 책을 몇, 몇 권 쓰긴 했지만 별로 인기가 없었어요. 그리고 친구와 가족들의 사랑을 받았고 지적인 동시에 충성스러운 사람이란 평판을 얻긴 했지만 이가, 이 리더 B가 세상을 떠날 때에는 어, 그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를 아는 사람조차도 대부분 그의 인생을 실패로 여겼어요. 사실 그 자신도 평생의 소원을 이루지, 숙원을 이루지 못한 안타까움으로 눈을 감았죠. 자, 한번 선택해 보세요. 여러분 둘 중에 어떤 리더의 전략을 연구하고 싶어요? 둘 중에 어떤 리더를 닮고 싶어요? A. 어떤 리더의 세미나에 참석할 용의가 있어요? 리더 A를 연설자로 세운 대형 집회? 아니면 리더 B가 허름한 곳에서 운영하는 소규모, 소규모 집회? 한 책에 나온 대목인데 제가 그대로 갖고 와서 읽어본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어요? 리더 A, 리더 B. 어떤 삶 살고 싶어요?
A. 대부분이 그죠? A죠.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딱 이와 동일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두 절 읽었지만 비교되는 두 인물이 등장해요. 바로 시드기야와 예레미야입니다. 먼저 우리가 읽었던, 제가 나눴던 책 이야기부터 마무리해 볼게요. 리더 A와 리더 B 선택했어요? 네, 리더 C는 없어요. <laughs> 리더 A와 지금 B만 소개했으니까. 책에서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의 변화라는 리더 A의 엄청난 성과가 마음에 들었다면 축하한다. 당신은 바로 아돌프 히틀러를 골랐다. 호호. <laughs> 리더 B는 바로 이 미치광이 히틀러에게 용감히 저항한 죄로 나치 처형을 당한 독일의 목사이자 사역자 디트리히 본회퍼이다. 어. 책에서 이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간단하다. 성과가 전부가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이러니하게도 성과라면 사족을 못 쓴다. 몇 년 전 유명한 교회 리더가 육만 명의 젊은이 앞에서, 집회 앞에서 이런 말을 했다. 내가 유일하게 두려워하는 것은 하찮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하찮은 삶을 싫어하죠. 하찮은 삶을 살아가기를 원치 않아요. 두려워하죠. 하찮은 삶을 살고 싶은 사람 있어요? 한번 손 들어볼래요? 아, 목사님, 저희 꿈은 하찮은 인생인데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 있어요? 도와줄게요. 하찮은 인생 살 수 있게. <laughs> 여러분, 그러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오히려 사람들이 나를 알아줬으면 하는 거잖아요. 다른 이들보다 뒤떨어진 하찮은 인생 살아가면 안 된다는 생각과 안 된다는 그 마음으로 평생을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게 우리들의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뭐라도 하려고 해요. 뭐라도 다른 친구들보다 더 가졌으면 하고 더 있었으면 하는 게 우리의 솔직한 마음이에요. 하찮은 인생 되기 싫으니까요. 남들보다 뒤처지는 인생 싫으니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누구였는지 기억나세요? 시드기야와 예레미야입니다. 에? 누구요? 아, 히틀러. 자, 히틀러랑 본회퍼 하여튼 에? 시드기야와 예레미야입니다. 이 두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 성과가 전부라고 얘기하고 다른 사람의 평가로 살아가는 이 시대에서 하나님의 평가로 남다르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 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일 절 시작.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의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자, 일 절, 일 절 계속 띄워, 띄워놔 주세요. 일 절 잘 보세요. 지금 누가 왕이 되었다고 하고 있어요? 문해력이 여기서 시드기야, 그죠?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는데 시드기야 왕이 어떻게 왕이 됐어요?
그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왕의 유다 땅의 왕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탁월하고 시드기야가 뭔가 힘이 있어서 된 게 아니라 바벨론이라는 다른 나라 왕이 그를 유다 왕으로 세운 거죠. 우리나라 대통령 뽑을 때 미국이 와서 마음대로 하일쌤을 너 대통령 해 하고 지금 삼은 거예요. 오, 우리가 뽑은 게 아닌데. 그죠? 미국이 마음대로 정해버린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우 하고 끝나요. 왜냐하면 우린 힘이 없어서 아무 말도 못하는 상황. 그게 지금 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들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도 시드기야가 왕이니까 여러분 유다 땅 안에서는 권력 있었겠죠. 힘 있었겠죠. 돈 있었겠죠. 아무리 그래도 왕인데 갖춘 것 있고 가진 것 있으니 전혀 하찮은 인생 아니었어요. 근데 걸리는 게 하나 있어요. 시드기야가 이 왕이지만 힘이 없고 강대국 누구요? 바벨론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내 왕자리를 바벨론이 딱 세워줬으니까. 바벨론이 무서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이 시키는 대로만 해야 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인 거예요. 하일쌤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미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미국이 자기 대통령 시켜줬으니까. 근데 알고 보니까 하일쌤이 그 친 뭘로 할까요? 중국, 어, 중국, 중국하고 친해요. 하일쌤 중국 한번 해줄래요? 중국? 중국어 잘하잖아요, 그죠? 미국이 두렵긴 하지만 <laughs> 미국이 두렵긴 하지만 이 하일쌤이 중국을 믿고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려고 하면서 요리조리 눈치를 살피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시드기야가 똑같아요. 바벨론이 자신을 왕을 시켜줘서 두렵긴 하지만 이 시드기야는 이집트랑 친했어요. 애굽, 이집트랑 친했던 터라 바벨론의 눈치를 보면서 동시에 이집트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고자 이랬다가 저랬다가 두리번 거리면서 저울질하는 인생이 바로 이 시드기야 인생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 시드기야가, 시드기야가 하나님을 안 믿었냐? 여러분 시드기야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하나님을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한번 여러분이 한번 평가해 보세요. 이 절 한번 볼게요. 이 절. 이 절 있습니다. 시작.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네, 일단 시, 시드기야가 어떻게 했대요? 하나님의 선지자인 예레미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대요? 듣지 않았대요? 듣지 않았어요. 시드기야가 일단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았어요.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근데 또 시드기야가 웃긴 게 완전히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삼 절에 보면 또 이렇게 해요. 삼 절 한번 볼게요. 시작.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뭐죠 지금? 시드기야가 뭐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 부탁하고 있어요. 기도해달라고. 누구한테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했어요. 여러분 시드기야가 말씀은 안 듣는데 기도는 또 부탁하고 있어요. 시드기야 하나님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시드기야 믿음 있어요? 없어요? 좀 헷갈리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솔직하게 이거 시드기야 모습 우리랑 너무 친숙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자신 없잖아요, 솔직히. 하나님 말씀보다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 훨씬 더 많아요. 근데 또 우리가 어려울 때 기도해요, 안 해요? 또 기도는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머무르면 우리의 인생은 이 시드기야와 같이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이쪽 저쪽 저울질 하다가 망하는 인생, 하찮은 인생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보세요. 시드기야는 다 가진 왕이었어요. 왕이었어요. 권력의 중심이었고 부족함 없었지만 단지 하나, 바벨론과 이집트가 두려워서 이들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야 했던 거죠. 반면 여러분, 예레미야는 어땠어요? 예레미야 가진 거 아무것도 없어요. 가진 거 없는데 그러나 그는 하나님 바라봅니다. 그리고 바벨론 눈치 안 봐요. 이집트 눈치 안 봐요. 하나님 말씀대로 갑니다. 사람 아니라 하나님 시선에만 신경 쓰며 살아가는 거죠. 오늘 말씀의 포인트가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가 누구의 시선을 신경 쓰며 살아가고 있는가? 요게 포인트인 거죠. 여러분, 누구의 신경 쓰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뭐 때문에 살아가고 있어요? 뭐 때문에 공부하죠? 뭐 때문에 예쁘게 꾸미고 뭐 때문에 이렇게 학교 열심히 다니는 거죠? 누구의 시선을 신경 쓰냐? 이게 포인트인 거예요. 시드기야처럼 다른 사람들의 시선, 다른 이들의 평가인가요? 아니면 예레미야처럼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평가인가요? 여러분, 연세대 교수님이자 현재 살아계세요. 백사 세 된 여전히 강의하고 다니시는 김형석 교수님이 있어요. 철학과 교수님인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돈을 따라 살아가면은 돈으로 망한대요. 성공과 명예를 따라 살아가면은 그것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근데 더 큰 가치를 따라가면 따라갈수록 내 인생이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그 더 큰 가치처럼 스케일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무엇을 위해 살아가느냐, 이거 돌아보라는 거죠. 나 하나 바라보고 살아가면 나 하나 바라보다가 끝난 인생이에요. 우리 가족 바라보면서 살아가면은 우리 가족 바라보다 끝난 인생이에요. 근데 우리 민족과 나라를 바라보면은 내 스케일이 민족과 나라로 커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 스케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시드기야가요, 왕이지만 한계가 너무 명확했어요. 이 시드기야 뭐 보면서 살았어요? 바벨론, 이집트. 그가 두려워했던 바벨론과 이집트, 이 수준으로 눈치 보며 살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시드기야와 다르게 살아갈 방법은 하나입니다. 뭐죠? 다른 이들의 시선, 다른 이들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 시선 주목하면서 살아가는 거, 요 방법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문제는 뭐예요? 그게 쉽냐라는 거죠. 여러분, 당장 친구들의 평가, 선생님들의 평가, 학교 성적, 여기에 자유로울 수 있어요? 자유롭지 않아요. 말씀 듣고 그래 나 하나님 자녀야 하는데 성적 보는 순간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날 떠난 것 같아. 거울 보는 순간 어때요? 왜 나에게 이런 그런 생각이 든다고요. 너무 어려워요. 당장 내 행동을 바꾸기 어렵고 내 삶을 바꾸기가 어려워요. 우리 고민이 그거 아니에요? 세상의 평가, 다른 사람의 시선 안, 신경 안 쓰고 우리도 살아가고 싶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안 되는 거예요. 나도 늦잠 자기 싫고 나도 공부 더 잘하고 싶어요. 더 집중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고 싶어요. 문제는 그렇게 안 되는 거잖아요. 예배 시간에도 여러분 열림터 말고 설교 때 집중하고 싶어요.
안 졸고 싶어요. 주중에 큐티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먼저 정리해야 됩니다. 뭘 정리해야 되냐면 what, why 이걸 먼저 정리해야 돼요. 이걸 정리하면은 여러분 이전과 좀 다르게 살아갈 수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특징이 뭐냐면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 여기에 집중해요. What, 무엇에 집중합니다. 무엇. 그런데 내가 왜 그걸 하고 있는지, 때로는 왜 안 하고 싶은지 why, 여기에 대해서는 집중하지 않아요. 공부를 하고 싶다, 착한 일 하고 싶다, 누군가를 돕고 싶다, 효도를 하고 싶다, 다 what에 해당되잖아요. 무엇, 그죠? 근데 이것만 보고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한다는 거예요. 제가 밤에 핸드폰을 막 봐요. 그럼 제 아내가 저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저희 아내는 막 설거지 막 하고 있고 빨래를 하고 있고 막 되게 바빠요. 근데 제가 핸드폰 하고 있어요. 봐봐요. 벌써 그냥 what? 여기에 지금 제가 엄청 바쁘게 <laughs> 제가 엄청 바쁘게 노트북 없이 핸드폰을 설교 준비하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너무 힘들다고 울고 있는 친구가 막 카톡으로 연락 올 수 있는 것도 연락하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why에 집중하지 않고 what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냥 그 형태. 내가 그걸 왜 하고 있는지, 내가 그걸 왜 좋아하는지 여기에는 세상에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심리학자가 이렇게 정리했어요. 우리 청소년들이 게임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게임 왜 해요? 재밌어서 하잖아요. 재밌어서. 재밌으니까. 근데 왜 재밌죠? 여러분 공부는요. 공부는 내가 정말 열심히 해도 시간을 막 들여도 성적이 원하는 만큼 안 나오고 학교에 딱 갔을 때 선생님들이 나를 향해서 너 그렇게 살면 네 그 성적으로 제대로 살아갈 수 없어 라고 말하진 않지만 그런 말이 막 들린다고요. 느껴져요. 나한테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런 세상의 평가와 그런 세상의 시선을 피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게임에 들어간다라고 전문가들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축구하러 가고 막 취미생활하고 그렇게 간다라고 해요. 왜냐면 공부는 여러분 오랫동안 해도 잘 안 돼요. 근데 게임은 조금만 해도 별로 차이가 안 나. 게임은 조금만 해도 거의 비슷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에서는 인정받아요. <laughs> 게임에서는 그래서 인정받아요. 잘하네, 괜찮네, 캐릭터 정말 잘 키웠네. 근데 우리가 자꾸만 what, 무엇에 바라보면서 거기에 단정 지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Why, 내가 왜 이것을 하고 있는지 거기까지 들어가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요, 자존감 높은 사람들 보면서 와, 저 사람들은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고 정말 자신감 있게 살아가는데 나는 그렇게 안 돼요. 저는 자존감이 낮아요. 나는 다른 사람의 시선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나는 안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사람의 시선을 신경 안 쓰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자유로운 사람 없다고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의 평가와 영향을 안 받고 얽매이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 있다라는 거예요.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인정, 시선, 평가 그거 이미 받은 사람들은 자유로운 거예요.
상, 상담 심리학자 이혜진 박사님이 쓴 인정받고 싶어서 오늘도 애쓰고 말았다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타인의 인정, 시선, 평가로부터 자유로워 보이는 그 사람은 이미 타인의 인정이 충족된 상태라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즉, 삶에 필요한 인정을 가족이나 친구, 연인 혹은 심리 상담 등과 같은 안전한 관계에서 확보한 상태이기에 추가적인 인정을 의식적으로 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상태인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 인스타 엄청 열심히 하잖아요. 그죠? 인스타 엄청 열심히 하고 또 우리 태정이 같은 경우는 다른 여자아이들한테도 연락 많이 하고 디엠 많이 보내잖아요. 그죠? <laughs> 그때 막 그 중학교 졸업식 갔는데 태정이가 저 <laughs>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엄청 우리가 자 태정이 아니, 자, 자 태정이 아니고 하여튼 우리가 엄청나게 자, 자 엄청나게 이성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그죠? 관심 있는 친구한테 막 디엠 보내고 좋아요 누르고 하잖아요. 그리고 받았으면 좋겠고 하트 받았으면 좋겠죠, 좋겠고 그러잖아요. 엄청 그렇게 하다가 엄청 그렇게 연락하다가 결혼하면 잘 안 해요. 왜냐면 다른 이성으로부터 인정이 충족됐거든요. 저와 여러분이요, 다른 사람의 평가, 인정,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이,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좀 더 설명해 줄게요. <laughs> 저는 인스타에서 하트 안 받아도 돼요. 저는 인스타에서 다른 자매들한테 디엠 안 보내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이미 저희 아내가 저를 택했고 저를 평가해 줬어요. 좋은 남자라고 해서 저와 결혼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른 자매들한테 나 좋은 남자야, 좋은 사람이야 어필할 필요가 없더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요, 생명을 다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미 성경에서 평가 끝내놓으셨어요. 뭐라고 끝내놓으셨냐면 너희 이미 사랑받기 합당한 존재야. 너희 하나님 나라의 가능성들이야. 너희 예수님의 생명과 맞바꾼 귀한 존재야. 너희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하나님은 이미 평가 끝내놓으셨다고요. 다른 존재가 아니라 여러분을 누구보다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평가하셨고 그 평가 바꾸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자유로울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평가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내가 뭐 잘못할 때마다 이 평가가 바뀌면 여러분 신앙생활 너무 두렵지 않겠어요? 예배 때 졸았어요. 설교 때 졸았어요. 집중 못했어요. 이번 주 기대 못했어요. 어, 하나님이 날 버리면 어떡하지? 나 자녀에서 탈락되면 어떡하지? 이제 나 하나님 사랑 못 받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라고요. 하나님은 이미 평가 끝내놓으셨어요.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사랑받기 합당한 존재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가능성이다.
가능성이다.
나는 예수님의 생명과 맞바꾼 귀한 사람이다.
예수님의 생명과 맞바꾼 귀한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예, 여러분이 이렇게 인정받은 존재, 이렇게 평가된 존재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이에게 또 다른 평가, 또 다른 인정 받으려고 목숨 걸 필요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까 얘기했지만 저는 저의 사랑하는 아내한테 인정을 받았어요. 또한 사랑하는 딸 하율이에게 인정을 이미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남편이 되었고 사랑하는 남자이고 하율이의 아빠라고 평가가 된 거죠 이미. 제가 좀 못했다고 해서 하율이의 아저씨가 되나요? 제가 오늘 좀 실수했다고 제 아내의 옆집 아저씨가 되나요 제가? 아니라고요. 바뀌지 않는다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이미 우리 미경쌤 결혼했잖아요, 그죠? 미경쌤이 저를 향해 평가하는 거예요. 어, 목사님 살이 더 찐 것 같아. 사랑스럽지 않아. 나는 목사님이랑 같이 못 살 것 같아. 이렇다고 해서 제가 갑자기 심각해져서 어, 어쩌지? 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심각해져갖고 어, 어쩌지? 내가 사랑스럽지 않대. 같이 못 살 것 같아. 이럴 필요 있어요? 이럴 필요 없다고요. 저도 같이 안 살아도 돼요. 자, 보세요 여러분. 다른 사람, 다른 아내의 평가보다 중요한 건 사랑하는 내 아내의 평가잖아요. 저는 저를 사랑하는 아내 마음에 들도록 지내면 되는 거예요. 다른 결혼한 아내들의 마음에 들도록 지낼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나를 뭐라 평가하든 중요한 건 나를 사랑하는 제 아내의 평가인 거죠. 저와 여러분이요, 이 세상이 여러분 그렇게 사랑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요, 여러분 너무 사랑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귀 기울이고 중요하게 여길 평가는 하나님의 평가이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면 돼요. 아, 나는 사랑받기 합당한 존재구나. 하나님 나라 가능성이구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예수님의 생명과 맞바꾼 귀한 사람이구나. 저와 여러분의 평가를 이렇게 끝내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일평생 바라보며 동행하시며 함께 하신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에 집중하면 되냐면 지금도 우리를 은밀한 중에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그 시선에 집중하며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보세요. 하나님이 언제 바라보신대요? 은밀한 중에도 보신다는 거예요. 언제나 보신다는 거예요, 이게. 근데 세상은요, 언제나 보지 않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요? 사람들이 안 보면 안 해요. 대충 해요. 그리고 속이잖아요. 잘하는 척, 착한 척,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 세상은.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에 집중하고 언제나 바라보시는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보든 안 보든, 다른 사람이 평가하든 안 하든, 다른 사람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상관없이 주어진 것에 성실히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드기야 왕은요, 하나님이 아니라 이 바벨론, 강대국, 이집트 여기 평가에 집중하다 보니까 눈치 보다가 끝났지만 예레미야는 언제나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평가를 끝내신 하나님의 시선에 집중해서 살아가니까 누가 뭐라 한들 다르게 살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이 분명하게 알아야 성적 때문에 눈물 흘리지 않아요. 이거 여러분이 분명히 알아야 내가 돈 조금 없는 것 때문에 슬퍼하지 않을 수 있다고요. 이거 분명하게 여러분이 알아야 성과와 평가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똑같이 청소를 하는 청소부가 있었는데 한 명은 내 인생이 한심하고 하찮고 나는 청소부야 라고 여기는 반면에 한 청소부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주의 한 부분을 깨끗하게 하고 있다고, 소중한 일을 하고 있다고 고백하는 청소부 있다라고 그런 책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똑같은 걸 하더라도 똑같은 인생 살아가더라도 내 시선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에 따라 삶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똑같은 여러분 공부를 한다고 해서, 똑같은 학생이라고 해서 여러분 인생 똑같지 않다라고요. 시드기야도 기도했어요. 예레미야도 기도했어요. 근데 이 둘의 시선이 완전 달랐어요. 시드기야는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강대국 눈치 보면서 살았고, 예레미야는 하나님 바라보며 서로 다른 거 바라보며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는가에 따라 평가받는 이 시대에서 자꾸 거기에 휩쓸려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다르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에 구월에 의료사고가 하나 발생합니다. 이 사고 이후로 시수, 수술실 씨씨티비 설치 법안이 발의돼요. 권대희법이라고 들어봤어요? 실제 권대희라는 스물네 살 대학생이 콤플렉스였던 턱을 성형수술 받다가 목숨을 잃은 사고였어요. 작은 병원도 아니고 굉장히 크고 유명한 병원이었는데 수술을 시작하고 턱뼈를 자르기 시작하면서 피가 툭툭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피가 그냥 똑똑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정말 툭툭 상당히 많이. 근데 수술실 씨씨티비를 보니까 대걸레로 그냥 닦으면서 수술을 계속해요. 그렇게 한 시간 뒤쯤 수술을 하, 하고 있던 병원장이 수술실에서 나가요. 수술이 안 끝났는데. 턱뼈는 잘리고 봉합되지도 않은 상태인데 피가 계속 흐르는데 수술실 바닥에 피가 흥건한데 그대로 떠났어요. 그리고 다음에는 수술 기록에 남아있지도 않은 섀도우 닥터라는, 다른 말로 유령 의사가 등장합니다. 남은 수술 과정을 이 유령 의사가 진행하는데 출혈이 계속돼요. 피가 계속 떨어져요. 피가 안 멈춰요. 근데 이 유령 의사마저 수술하는 중에 나가고 간호조무사만 남게 돼요. 여러분, 간호조무사는 의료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간호조무사가 지혈을 계속하는데 피가 안 멈춰요. 그러다가 어떻게든 봉합하고 이 권대희 씨 환자 옆에는 의사가 없고 간호조무사마저도 봉합하다가 수술실에서 나가요.
환자 혼자 마취된 상태로 남게 된 거예요. 여러분, 수술을 이렇게 해도 되나요? 돌아가면서 해도 돼요? 근데 이 병원이요, 더 많은 수술을 받아내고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환자를 마치 물건 다루듯이 공장식으로 수술한 거예요. 수술방 세네 개 잡아놓고 동시에 시작한 겁니다. 원장님이 턱 열면 다음 수술방 가서 또 턱 열고, 다른 의사 들어와서 그 다음 수술 이어서 하고. 여러분, 의사가 생명을 정말 책임지고 수술을 끝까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권대희 환자는 두 번째 환자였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막 돌아가면서 하니까 다 의사가 다음 수술실 간다고 아무도 없던 거예요. 이날 이 권대희 환자가 쏟은 피가 무려 삼천오백 씨씨. 여러분, 보통 사십오 킬로그램 나가는 여성의 전체 혈액량이 삼천오백 씨씨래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피를 쏟은 거죠. 결국 세상 떠납니다. 이 권대희 환자의 어머니가 병원 측에 시위하고 소송하면서 병원 측의 잘못된 방식이다, 방송에서 드러나면서 이제 이 권대희 법이 발의가 된 거죠. 안타까운 사건이죠. 왜 일어난 거지, 이런 사건? 돈 때문에요. 돈 때문에. 의사면서 생명 바라보지 않고 돈 바라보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이 내용을 보면서 동시에 똑같은 의사였는데 전혀 다른 치료를 하며 지냈던 장기려 박사님이 떠올랐어요. 이분은요, 육이오 전쟁 겪고 나서 우리나라 부산에 정착하고 병원을 세웁니다. 전쟁 이후니까 피난민들, 가난한 이들 무료 진료를 시작해요. 하루에 평균 이백 명이 몰려왔대요. 환자들 진료하고 치료했어요. 그리고 나서 나라가 이제 안정화되면서 무료 진료는 끝났어요. 근데 끝났지만 이 사람의 목적은 돈이 목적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목적으로 치료비가 없는 환자들이 있잖아요. 치료비 못 내고 있으면 밤에 몰래 본인이 직접 병원 뒷문 열어서 보내면서 집에 가서 푹 쉬라고, 혹시 몸 아프면 돈 없어도 꼭 다시 오라고, 그렇게 보낸 일이 셀 수 없이 많았다고 해요. 또한 영양실조에 걸린 환자가 진료를 받어요. 처방전에 보통은 약 처방하잖아요. 근데 이 장기려 박사는 처방전에 환자에게 닭 두 마리 값을 내어주시오라고 처방해서 보냈어요. 실제로 환자에게 돈을 준 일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똑같은 의사인데 왜 이렇게 차이 나는 거죠? What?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의사 됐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그거 왜 하냐고요. 왜? Why? 우리가 집중할 건 여기 있어요. Why? 똑같이 의사였고 똑같이 수술했어요. 근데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돈이 목적인 의사, 살리는 게 목적인 의사, 어떤 의사가 더 가치 있는 의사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이라면 돈 많이 버는 의사 되고 싶어요? 아니면 살리는 의사 되고 싶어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겉으로 봐서는 구분이 안 돼요. 똑같은 의사니까. 근데 여러분, 지금 청소년 시기 what, 무엇, 공부하는 것, 대화하는 것, 운동하는 것, 그림 그리는 것, 신앙생활 하는 것, 여러분 돈과 성공이 목적인 공부랑 하나님 나라와 생명이 목적인 공부랑은 다르다고요. 똑같이 공부해도 다르다고요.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이요, 이 세상의 평가와 성과가 아니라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What, 무엇을 하느냐에 집중하지 말고 Why, 그 의미에 집중하는 인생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공부 좀 못하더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인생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 돈 많이 안 벌더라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인생 살아갈 수 있다고요. 그러한 소중한 인생으로 쓰임 받고 의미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다 가졌지만, 왕이었지만 이곳저곳 신경 쓰면서 열심히 저울질하다가 망해갔던 그 시드기야 인생이 아니라, 비록 다 가지진 못해도 부족해도 하나님 시선 바라보면서 하나님 스케일로 의미 있는 인생으로 쓰임받았던 이 예레미야와 같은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공동기도문 같이 읽으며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시작. 하나님, 지금 내가 무엇을 하는지에
따라 평가되는 이 시대입니다.
어떤 성과를 내는지에 따라 가치가 달라진다고 여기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속아 여러 사람들의 눈치 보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평가에 귀 기울이며 이미 하나님께 인정받은 존재라는 것 잊지 않고 하나님의 시선에 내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